삼 년 동안 플립만 사용한 실사용자의 찐 리뷰입니다. 안녕하세요, 펭귄통신 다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바로 플립 포랑 파이브의 리뷰인데요. 제가 포를 일 년 이 개월 정도 사용을 하다가 플립 파이브를 구 개월 정도 사용을 했는데요. 둘의 장단점은 확실히 있더라고요. 그럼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살펴볼 건데, 살펴보기 전 제 리뷰는 뭐 칩셋이 뭐고 램이 뭐고 이런 전문적인 내용은 없어요. 제가 스마트 기기를 많이 다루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인 관점에서 리뷰하는 거기 때문에 주관적인 면도 있으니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플립 포부터 리뷰를 해볼게요. 제가 플립 입문을 플립 포로 했는데요. 이유는 하나였어요. 예뻐서. 아마 플립 사용하시는 분들은 디자인이 예뻐서가 가장 많을 거예요. 약간 화장품 팩트 같은 느낌을 주는 아기자기하고 깔끔한 느낌의 디자인이 마음에 쏙 들었거든요. 그래서 구매하게 되었고 디자인은 질리지 않아서 좋았어요. 커버 디스플레이는 작아서 활용도는 크게 없었는데요. 뭐 이 화면으로 카톡 확인도 할 수 있고 영상도 볼 수 있긴 한데 기분이 수업 시간에 몰래 보는 느낌? 뭐 티 안 내고 볼 수는 있지만 답답하다 생각이 들었고요. 아, 나 플립 유저인데. 아무튼 플립이 예쁜 쓰레기라는 말을 듣는 이유가 내구성이 굉장히 약해요. 문제의 힌지 부분, 여기가 덜 닫히거든요. 틈이 있어요. 그래서 폰을 떨구면 와장창 액정이 나가는 사태가 벌어진답니다. 실제로 전 두 번이나 깨져서 고쳤는데 삼성도 내구성이 약하다는 걸 알았는지 한 번은 서비스로 해주더라고요. 플립 포 쓰실 거면 보험 꼭 필수입니다. 액정이 깨져도 어느 정도 사용이 가능하지 않나? 아니요.
No.
얘 잘못 나가면 액정이 물 번지는 것처럼 깨짐이 바로 번져서 아무것도 못 써요. 그래서 내가 좀 덤벙대거나 손에 힘이 잘 빠진다, 그럼 쓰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문제되는 건 내부 디스플레이의 주름. 이 여닫이형 처음 쓰시는 분들은 분명 신경 쓰실 거예요. 폰은 액정 필름을 붙이지 않아도 주름이 져 있는 게 잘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액정 필름까지 붙이면 더 잘 보여요. 사용 시 계속 접었다 폈다를 반복하니까 나중엔 액정 필름 가운데가 뜨기도 해요. 익숙해져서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무슨 쌍쌍바도 아니고 반으로 갈라지는 이 부분은 조금 불편하고 신경 쓰이긴 합니다. 뭐 이런 부분들 빼고는 다른 폰들과는 차이가 크게 없어요. 뭐 사용하는데 문자되고 전화되고 카톡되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다음은 플립 파이브인데요. 플립 파이브 바꾼 게 디자인이 굉장히 시원시원해서였어요. 플립을 열지 않아도 어느 정도 앱 사용이 가능하고 후면 카메라지만 전면 카메라처럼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플립 포보다는 적게 썼지만 조금 질린다는 느낌은 들어요. 케이스를 바꿔도 별로 티가 안 나거든요. 제가 보는 건 앞부분이라서 제 폰이에요, 제 폰. 뭐 디자인은 취향 차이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플립 파이브가 이 커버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메리트가 큰데요. 포에 비해서 네 배, 다섯 배 정도 커진 화면으로 활용도도 엄청 좋아요. 영상 시청, 뭐 게임, 뭐 다양한 기능이 가능하긴 한데 답답하니 그냥 열고 하세요. 손가락 쥐나요, <laughs> 나중에. 내구성은 포보다는 좋아졌습니다. 힌지가 개선되면서 접히는 게 뜨지 않고 안정적이고 얘는 그래도 잘 나가지는 않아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파이브를 두 배는 더 많이 떨궜는데 액정은 멀쩡해요. 외부만 좀 깨졌습니다. 이거 좀 반전이죠? 뭐 케이스로 가리면 안 보이니 그냥 사용을 하고 있긴 합니다. 보여드릴까요? 이거 제 진짜 실제 폰인데요. 액정은 멀쩡한데 깨져 있어요. 내부 디스플레이의 주름은 플립 포에 비하면 외관상 잘 보이지는 않지만 중간이 약간 곡선으로 파져 있는 듯한 느낌을 받기는 해요. 액정 필름을 붙여도 얘는 뜨지는 않아요. 아직까진 안 뜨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플립 포랑 파이브 둘 다 영상 시청, 뭐 게임 무리 없이 잘 돌아가고요. 둘의 차이가 사실 있는 건 음, 전 사실 잘 못 느꼈어요. 저는 모베도 하고 와일드 리프트도 하는데 별로 모르겠어요. 발열도 뭐 충전할 때 좀 올라가고 게임 한 네 시간 정도 하면 따뜻하다? 따뜻하다 이거 사투리인가? 이게 진짜 일반인의 실사용 후기가 아닐까요? 핸드폰으로 뭐 하세요? 결론! 내가 플립을 처음 쓴다? 그럼 플립 파이브를 추천합니다. 플립 포는 내구성이 확실히 약해서 쓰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순간들이 많을 거거든요. 나는 조심히 사용 가능하다, 뭐 예민하지 않다 그러면 포, 파이브 뭐 둘 중 마음에 드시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인터넷 가입 상담은 저희 펭귄통신 일오칠칠 육삼육일로 문의주세요. 현금 사은품 백이십 퍼센트 보장 혜택은 물론 저녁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